잘 지내시죠? 어, 저는 지금 임산부 한 구 주? 구 주 됐는데 입덧을 제가 하는 거예요. 원래 첫째 때는 입덧을 안 했는데 이게 또 다르더라고. 지금 입덧을 요즘에 약간 하면서 네, 부스트 이거 선판매 있었잖아요. 이제 곧 부스트를 이제 받으실 건데 하, 기대가 됩니다. 과연 이거를 정말 매일매일 꾸준히 하셨을 때 정말 놀라운 그런 피부 변화를 느끼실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. 어, 이거 제가 하는 방법, 사용 방법이랑 다른 디바이스랑 그런 어떤 비교? 이런 거 영상 찍어서 올려놓을 테니까 부스트를 매일매일 꾸준히 사용 잘 하셔서 좋은 효과를 보시길 바래요. 부스트를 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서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씻어낼 필요도 없고 귀차니즘 분들에게도 너무 편한 아이템이니까 매일매일 꾸준히 사용하셔서, 그러니까 딱 이거 부스트 택배를 받으면 딱 사진을 찍어 놓으세요. 내 얼굴 사진을 찍어 놓고 내가 이거를 매일매일 꾸준히 해서 뭐 한 달이면 한 달, 두 달이면 두 달 꾸준히 사용 후에 또 이렇게 사진을 비교를 해보면 확연하게 느끼실 겁니다. 그렇게 해서 내 피부가 원래 좋았던 피부처럼 그런 변화를 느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만.